안녕하세요, 에덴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psalm 5장 9절에서 13절 이라는 짧고 강렬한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. 그럼 바로 해보러 가볼까요? Let's go! 일어난다. 뭐 이미 손에 피가 잔뜩 묻어있는 것 같은데? 계세요. 집이 상당히 깨끗합니다. 아니네요. 오케이. 별로 안 놀랐어. 예상하고 있었다. 뭐지? 뭔가 선물인가? Presento. 여기는 뭐 없는 것 같고 나가면 되는 건가? 안 열려. 뭐지? 열쇠를 찾는 것일까? 아니면 이것도 뭔가 유심히 바라보면 되는 뭐 그런 게 있나? 이거 뭔가 아니네. 아우, 설거지 좀 해놓지. 해놨네? 아, 난 이렇게 항상 처음이 <laughs> 뭐야? 뭐야? 거기서 뭐 하세요? 실례합니다. 문 열렸다. 뭐지? 집주인이셨나? 감사합니다. 문 열어주셔서. 헤헤. 아, 저렇게 뭔가 열리는 게 있었구나. 분위기가 상당히 갑자기 무서워졌네요. 어? 누구지? 내 와이프인가? 누구 있어? 너니? 아! 오케이. 뭘까나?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. 뭐야? 뭔데? 뭔 소린데? 아, 뛰는 거라도 좀 만들어주지. 너무 느긋하잖아. 이런 곳에 들어왔는데 너무 느긋해 지금. 지금 여기서 뭔가를 해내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없어요. 클릭도 안 되고 지금 뭐 바라보는 것도 안 되고. 이거 계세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여기 좀 나가게. 좀 더 가까이 가볼까 이거?
아니고. 뭔가 아, 뭐야! 아, 여기 뭐가 있었네. 눈알이네, 눈알. 와, 이거 여기. 아, 이게 TV가 켜진 이유가 있었네. 여기가 안 보이잖아요, 지금. 어? 눈으로 좀 잘 보라고 눈알을 표현한 건가? 내 눈이 안 좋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? 그렇다면 좀 너무한데? 시야가 좁을 수도 있지. 여기서 또 찾아봐. 여기도 TV가 있네? 여기 한번 열어봐야 되나? 오, 개다. 개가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? 개의 뭔가 실루엣이. 아! 뭐야? 다음 방으로 넘어왔어. TV 리모컨, 리모컨. 뭐야 저게? 뭐 어디 산입니다? 끌려가는 것 같은데? 뭐야? 뭐 불이 깜빡깜빡거려 저기. 어! 뭐야? 어, 겁나 징그러. 뭐야? 어? 열렸다. 야, 저거 다 볼 필요 없었네. 저거 그냥 채널 돌려가지고 저거 하나만 찾으면 되는 거였나봐요. 맥거핀이었네. 저 산속에 있는 거는. 집안 관리가 안 돼 있네. 집은 겁나 큰데 다 부서져 있고 막 난리 났네. 저거 뭐야? 눈인가요? 안녕? 누구니? 아, 제발. 나 진짜 너무 가까이 가기 싫은데? 아, 저 안 가죠. 어, 오케이. 어, 오케이. 어, 소름 돋아. 어, 오케이. 감사합니다. 더 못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갈 뻔했잖아. 베개가 왜 여기 있을까요? 수상해. 책이 왜 이렇게 많아? 다 안 읽을 것 같은데. 아! 내가 안 보는 사이 여기까지 오셨는데? 아, 이게 뭐야? 뒤로 갔다.
어디가 열리는 거야? 어디가 열리는 거야? 뭐지? 열리는 게 아니라 열고 들어오려고 하는데 꽉 찼어요! 바닥입니다! 오케이. 오케이. 오래시 좋아요. 좋아요. 아리가또. 감사합니다. 어제 지나갈 수 있네요. 아까는 그냥 막혀 있었던 거네요. 와. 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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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집인데. 아니에요? 당신네 집이에요? 마네킹인가? 이거 TV에 있었던 그 얼굴 아니냐? 아, 가면이구나. 뭐 이런 가면을, 아니 이게 무슨 사람 얼굴로 만든 건가? 너무 극혐이고. 뭔가 느낌상 나중에 저 얼굴을 가진 살인마가 나를 쫓아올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. 아! 저기 계셨네. 안녕! 입을 벌리시네 그냥. 어우. 어우. 쓸데없이 저런 거 잘 발견하네. 아! 없지! 빠! 오! 오! 뭐 방금 엄청 커다란 대두가 있었던 것 같은데. 뭐지? 머리 엄청 컸는데? <laughs> 왜 그러세요? 여기 이제 열리나? 내 후레쉬는 왜 깨진 거야? 아니 저 전등만 깨진 거 아니야? 내 후레쉬는 왜? 뭐 눈이 뭐 블루투스야? 아, 나 씨, 후레쉬 생겨 좋았는데. 오, 뭐야, 밝아. 아, 밝다. 아, 좋아, 좋아. 눈 아파 이거는. 뭐야 이게? 음표? 악보 같은 건가? 뭔가 눌러서 이걸 만드는 건가? 저거 눌러가지고? 아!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네. 다 키라는 거네. 얘 옮겨야 되는데 그러면? 가운데다 하나 놔둬야 되는 거잖아. 어? 아, 여기도 있다. 뭐 왜 이렇게 많아? 숨겨져 있는 라디오를 다 찾아봐. 아, 어지러워. 여기도 있다. 찾아서 다 켜. 후. 아, 몇 개는 끄고 몇 개는 켜고. 다 꺼봐 일단. 얘랑 맞춰야 되는 거잖아 지금. 오케이. 맞춰서 이 노래에 맞는 화음을 넣는 것 같아. 이거 아니고.
살짝 맞는 것 같은데 얘는? 아, 됐다. 맞잖아, 맞잖아. 와, 아, 레전드 천재. 뭐냐 이건 뭘 그린 걸까요? 사람 얼굴에 뇌를 그린 건가? 상당히 탈못인데? 아! 어디? 뭐야? 어디서 난 소리야? 아, 네. 없어요. 여기에는 아무도 없습니다. 예. 뭐야. 아, 근데 원래 보통 이런 거 귀신 있는 데로 가야 돼. 무조건 찾아가야 돼, 내가 직접. 아, 안 보여. 또 뭔가를 찾아야겠죠? 이거를 여기다 그려놓은 이유가 있을 거야. 뭐 이 뇌에 뭔가 힌트인가? 머리를 써라 이런 거야? 누가 몰라 그걸? 아, 여기 있구나. 오케이, 확인. 뭔가 책상이 막 가로막혔. 잠깐만, 나 갇혔는데? 저기요? 아니, 저 갇혔어요. 바퀴벌레. 극혐. 뭐야. 아, 문 열어주실라고. 감사합니다. <coughs> 뭐야, 좋아. 나쁘지 않은 방이야. 몽환적이야. 우주인가? <laughs> 진짜 우주 같은데? 뭔가 아이의 방입니다. 티라노사우루스다. 들려. 뭐지? 이게 왜 들리는 거지? 방금 놀랐던 마음 이걸로 지금 뭐 힐링하라는 거야? 폭신폭신? 귀엽긴 하네. 뭐야? 어디 갔어? 뭔가 또 클릭됐다 여기. 아, 여기다. 아! 인형 친구들을 가져와서 소꿉놀이를 하라고? 오케이, 다음은 여우. 오케이. 자리가 4개인 거 보니까 한 자리는 내 거일 수도 있어요. 얘 이쪽 바라보고 있으면 안 되고, 이게 보니까 정해져 있네. 얘가 가운데인가? 어떤 방향을 해도 다 똑같네?
다음 인형. 여기 열린다. 뭐지? 왜 애매하게 열려있지 여기? 열렸다. 바라보면 열리는 문이야. 강아지를, 동물을 좋아했네. 뭐야 이게? 아, 이게 순서인가 봅니다. 여우가 이 자리가 맞네. 그러면 저기가 양, 무슨 양? 제 알파카? 그거고, 그럼 파란색 오리 같은 애랑 걔네를 찾아야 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가져갈 수 있는 거야? 혹시? 아, 이게 보라고 확대해서. 오케이. 쟤네 위치를 바꿔줍시다. 이 여우는 그 자리, 이 자리가 맞고. 춤 잘 춘다잉. 뭐지? 열쇠다. 이 게임 하면서 <laughs> 열쇠 처음 본다. 저 문 열라는 건가? 이제야 제대로 된, 어? 아니야? <laughs> 아니었네요. 제대로 된 문을 여는 방법을 사용할 줄 알았더니만 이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거야? 열었는데? 나 뭔가, 아, 원래 이랬나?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뭐야? 아, 얘가 양이네. 내가 분명 들어오기 전까지만 해도 파랬던 것 같은데. 뭐지, 태양이 떴나? 태양을 피하고 싶... 딱 봐도 뭐 나옵니다. 분명해. 일단 분위기부터 달라졌잖아. 야, 청둥오리 같이 생긴 애 너만 나타나면 돼. 오리야. 오리 어딨어? 여기서 두 개 발견했으니까 여기에 두 개 있지 않을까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케이. 우리 다 같이 소꿉놀이 해봐요. 된 거 아니야? 내가 빠져주면 되나? 티타임이야? 나 빠져!
나 빼고 놀고 싶었다고? 진짜 너무하네. 아, 팔 뭐야? 하나씩 이거 발견하는 건가 보다. 눈이다. 맛있니? 맛없어 보이는데. 이상한 걸 먹네 애들이. 팔. 뭐 엑조디아야? 뭐 하나씩 모으는 거 뭐야? 여기도 있다. 너무 극혐인데 이거는 진짜로? 피다. 혈액도 필요하지. 다 찾은 거 같은데? 뭐가 더 있나? 아, 있구나. 아, 누구세요? 아, 잠깐만요. 아, 이거 뭐야? 뭐세요? 아니, 왜요? 제가 다 찾아드렸잖아요! 눈 이쁘시네. 에? 뭐야? 아, 저 가도 되는 거예요? 아, 저를 죽이려는 게 아니었군요. 아이고, 안녕히 계세요. 문 좀 열어주실래요? 어우, 쫓아오시네? 아이고야. 아이고, 매. 문 좀 열어주세요. 여기 어디에요? 아이고, 그만 쫓아오세요, 진짜. <laughs> 어우, 징그러워! 그만 쫓아오시라고! 아까는 쫓아낼 때 언제고. 잠깐만, 나 갇혔는데? 잠깐만요. 나 갇혔어. 어마야. 아니, 나 지금 갇혔는데, 여기? 안에? 아! 아우, 상쾌해. 이상한 얼굴 안 보니까 좋다. 가버려, 이제. 아, 예, 문 좀 그만 세게 닫아주세요. 아, 벌레 뭐라. 벌레 뭐야. 어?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. 불 켜졌다, 여기. 누가 샤워 중이신데. 뭐야, 이게? 퍼즐 같은 건가 봐. 어디가 박사... 헉? 나다. 봐봐, 내 몸이 좀 이상했다니까. 이 조각을 하나하나 맞추면서 하는 것 같아. 그죠? 어우, 야, 몸에 뭐야. 야, 방금 걔를 욕할 게 아니었는데? <laughs> 나도 상당한데? 저기 있다. 두 개 더 모았죠? 다 됐나?
하나 더 필요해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와우. 뭐야, 몸. 뭐야, 쓰러졌어. 자기 얼굴이랑 몸을 보고 충격을 먹었어, 지금. 어? 비상탈출? 어? 뭐예요? 무슨 엔딩이에요, 이게? 내 몸을 수집한 건가? 그래서 다시 찾은 거야? 조립을 해가지고 방금 몸이 좀 이상했던 건가? 기괴하고? 뭐 아무튼 이렇게 3 끝났네요. <laughs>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더 좋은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